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해설 영상, 스마트폰으로 쉽고 빠르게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. 이십 대 여자가 집에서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.
저는 이번에 갈아탔어요. 스마트폰만 있으면 내가 쓰는 금융 플랫폼에서 금리 비교는 물론
여자가 은행과 카드사의 금리를 비교한 뒤 웃으며 대환대출 신청하기를 누른다.
이제 대환대출 신청까지 되니까 안심하세요.
자막, 금융결제원 중개 시스템으로 안전하게.
안전은 기본이죠. 주담대랑 전세대출까지 확대된다고? 오, 괜찮은데? 갈아타면 내려가니까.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.
휴대폰 액정에 대출 총 이자 비교 화면이 뜬다. 이전 약 삼백삼십사만 원이었던 것이 갈아탔을 때는 중도상환 수수료를 포함하여 일 년 기준 약 백십만 원가량이 된다.
더 간편해진 온라인 대환대출.
금융위원회.